다항식 3 빼기 5x라는 게 있잖아요. 얘를 다항식을 문자 숫자 순서대로 맞춘다고. 어떻게 동류항끼리. 자, 가로 x 더하기 가로 형태로 바꿔주는 게 연습이야. 책에는 이렇게 줬지만 나는 이렇게 바꿔서 해석을 해야 돼. 문제를 풀기 위해서. 그럼 x 앞에 있는 게 곱하기가 마이너스 5네요. 한글은 덧셈으로 표현하잖아. x의 항과 숫자의 항, 상수항. 1차 항이라고 하고 얘를. 문자가 1차 항이고 문자가 없는 것을 상수항이라 하죠. 이거를 우리가 동류항끼리 정리한다고 중1 때 배우잖아. 문자 숫자 순서로. 여기는 당연히 더하기 3을 뜻하는 거. 우리가 x 앞에 마이너스 5를 곱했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5를 곱하는 건 이 x만 곱하는 게 아니고 여기랑 여기를 다 곱한다고. 자, 그럼 플러스부터 해볼게. 5 곱하기 x 했잖아. 그럼 왼쪽도 뭐 한다? 5 곱하기 마이너스 1 하고요. 오른쪽도 5 곱하기 3을 하겠죠. 그렇지 않나? 순서를 맞춰야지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5가 되고 5x가 되고 15가 될걸? 그 다음에 우리는 마이너스 5를 만들려고 하면 이 말 뜻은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했던 뜻이잖아. 그럼 이 음수를 곱하면 반드시 부등호는 방향이 반대로 바뀌죠.
네.
그리고 숫자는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어색하잖아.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는 게 가운데는 두고 숫자만 옮겨주면 되겠지.
같이 배열을.
방향을 맞춰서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앞에 3을 붙이지 말고 덧셈으로 뒤에 해야지 이해가 쉽잖아. 그럼 얘를 더하기 3이니 오른쪽도 더하고 왼쪽도 더했으니 덧셈은 부등호가 안 바뀌죠. 그래서 얘를 계산하는 거는 이거고, 얘를 다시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지, 문제에서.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식을 보니까 딱 순서를 맞춘다고. 이게 책에서 A라고 불렀고 얘를 B라고 불렀죠. 자, 그래서 왼쪽에 있다를 이 부등식 방향에선 최소가 되고 오른쪽에 있다를 최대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이해되지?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게끔 연습해요. 지금 몇 단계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단계지. 근데 연습을 하면 두 개씩, 세 개씩 묶을 수 있거든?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되게끔 연습을 해서 7줄이 아니고 두세 줄을 적을 수 있게끔 연습을 해야 돼. 시험장 가서 7줄 적고 있어. 시간이 부족할 거라고. 오케이? 시험 전에 이게 연습이 충분히 돼서 한 번에 쭉 갈 건데 그거를 7개를 다 적진 않고, 자, 마이너스 5x 더하기 3인 걸 이해했으면 바로 마이너스로 곱해서 부등호를 바꿔서 이걸 하고 1단계. 그 다음에 한 번 더 3을 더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바로 적어서 두 번 또는 세 번 만에 끝내야 돼.